지금은 이제 응징시를 읽고 계시죠. 그 시작이 오늘 이제 35편입니다. 그래서 1절 나와 다투는 자, 나와 싸우는 자, 이런 이들을 수치를 당하게, 네 번째 줄이죠. 낭패를 당하게 해달라고 하는 게 응징시예요. 왜 이렇게 해달라고 호소하는 응징시의 간구를 드리고 있는 겁니까? 11절이죠. 그런 것들이 불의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뭐가 불의하다는 이야기입니까? 악한 영에 강하게 점령당한 사울의 시기가 불의라고 하는 거죠. 도엑의 불의한 증언 자체가 이게 불의하다는 거예요. 그일라 사람들의 밀고가 이게 불의하다는 거죠. 같은 유다 지파 10사람들의 밀고 역시 이것이 불의하다는 거죠. 지금 58편 두 번째 응징시는 첫 번째 응징시 35편 불의와 58편 1절 정의를 말하지 않고 잠잠하고 오히려 58편 3절에 거짓을 말하는 통치자들의 판결, 불의한 판결에 대하여 11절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 판결, 공의의 판결. 그러하다면 35편과 58편은 동일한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정직에 침묵하고 있다는 거죠. 공의에 침묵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불의에 일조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들은 정의에 침묵하고 불의에 일조합니까? 시편 58편의 배경은 사무엘하 15장 압살롬의 반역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불의하다는 얘기입니까? 압살롬의 반역 자체가, 아들의 반역 자체가 불의하다는 것이죠. 지금 35편과 58편, 다윗이 당한 환난이고 환난을 통한 도피 생활입니다. 그런데 35편에서는 하나님의 의를 노래하고 또 58편에서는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말하겠다는 것이죠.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의는 지금 도피와 환난과 반역에 뭐란 이야기입니까? 응답이란 이야기죠. 그래서 그 응답의 구체적인 예가 불의한 그들로부터 분리시킨 거예요. 다윗의 자리를 다시 회복시킨 거예요. 황궁하게 하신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옳으심은 우리의 응답입니다. 아니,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내가 이렇게 말을 하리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올바르심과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며 또한 그 내 혀가 부를 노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